에이션 안 보?
아 씨발. Z 마이너스 80. Z 마이너스 80이야 나게라.
써줄게, 드론 써줄게.
메인.
쿼드. 들어와.
그거야. 아 좆됐다 이제.
아디오스 하고 있네?
아 됐어.
왜 가만히 있 <laughs>
아 가만히 있다.
제발 이번엔 좀 착한 맵으로다가. 그렇지, 그렇지. 이제야 팀워크 보이네. 이제야 팀워크 보여.
야 나게라 사이퍼 킬조이 좋다.
아 형님 진짜 자제해주세요.
진짜 못 들어온다 이거. 사이퍼.
아니 진짜 자제해주세요.
진짜 못 들어온다 이거.
전 형님의 페이드가 좀 보고 싶은데요. 소바나?
아니 네가 연막 할래? 내가 쏘볼게.
나 내가 오면 할게 그럼. 아 하버 하길래.
아, 나 아 형 자제해주세요. 진짜 자제해주세요 형님. 형님!
<laughs> 너의 표정을 보고 싶었어.
<laughs>
너무 좋아.
제가 비흡연자인데 갑자기 전자담배가 살짝 생각날 정도였어요. 이번 판 진짜 이겨봅시다 형. 저 사이퍼 꺼냈어요.
나 근데 배터리가 없다 마우스.
<laughs> 나게라 표정 풀어, 표정 풀어. 나게라 표정 풀으라고. <laughs> 나게라 표정 풀으라고.
어떡하지?
신고한다. 나게라 형 신고하는 중. <laughs> 야 근데 왜 핑이 왜 이렇게 높아?
아 싱가포르다.
아 싱가포르네. 아, 핑 존나 높아.
아 전판에 놓고 돌렸는데.
뭐 하는 거야?
그냥 마우스 충전기 그 뭐냐 꽂고 할게.
그래 그냥 꽂고 해라. 어차피 싱가포르인데 뭐 우리 전판도 졌는데 또 져?
이번 판은 싱가포르인데.
하긴 상관없지. 게임 재밌자고 하는 거지 그죠?
제가 게임 MVP 해드릴게요.
당연하지.
그리고 지면 또 우리 탓하려고.
아니 저는 무조건 캐리한단 마인드.
필요 없지? A 가야지.
예, 없어요. 무조건이에요, 무조건. 백업 절대 안 가지. 절대 절대 절대. 하늘이 무너져도 안 가지.
와이 와이 와이.
나이스! 캐리.
<laughs>
뭐야 강아지는?
뭐야?
뭔 소리야 이거?
개야?
뭐야 이거? 오케이. 근데 원래 항상 근데 나견이 유튜브 각이 약간 그게 있거든? 첫 판은 던지고, 아 던진대. 첫 판은 재밌게 하고 두 번째 판 조금 진지하게 하고.
형님 전판 던졌다고 봐도 되는 거죠?
아니 던진 거 아니야. 던진 거 아니야.
형님 발언에 대해 책임을 지시기 바랍니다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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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
<laughs>
악마의 편집 갈게요.
아니야.
아니 사이퍼가 왜 mid trap을 안 까?
근본이 안 돼서 그냥 지만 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아닐까
절대 안 깔지.
일방적이네.
그냥?
절대 안 깔지.
안 보. 그럼 안 보지. 절대 안 보.
야, 나 진짜 셀프 한번.
아, 저 버그 걸렸어요, 형님.
<laughs> 아, 빨리 줘봐.
마우스 배터리.
아, 빨리 줘봐. 빨리 줘봐.
<laughs>
<laughs> 보여줄게. 야. 이제 연막 쳐줄게.
B main인 드디어 형님.
비비비비비비.
아, 빨리 잡아줘. 아, 빨리 잡아줘.
Two lane, two lane, two lane.
나 그걸 잡아줬으면 이겼네.
어우 씨. 왜?
내가 기회를 너무 많이 놓쳤다. 3kill 각이었는데.
일부러 채워줬더만.
그러니까요. 아, 내가 기회를 너무 많이 놓쳤어요. 제 실력에 비해서 너무 많이 놓쳤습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, 너무 아쉽네.
얼마나 초반이니까 괜찮아.
B main clear.
에?
아니 리바일 헤이초
아니 이게 씨발 말이 되나 이게. 핑차이 핑차이.
A예요?
A3 4
형 이거 채우죠?
핑차이 핑차이.
아, 나 꺼지고.
Enough.
와인.
와인.
우우우우우.
Nice, let's go.
Hey 소바.
이거야.
Carry. 그냥 민수 형이랑 저랑 등 맞대고 carry했나요? 그냥 이거예요 저희는.
이번 판 인정? 이번 판 깔끔하게 인정합니다.
킬조이 궁 있어요 형. 깨주세요 소바 화살로.
너 킬조이면 깼는데.
그니까요.
요새 버그 있는데.
버그로 깨라고요? <laughs> 아니
<laughs>
저보고 버그를 쓰라는 말씀이세요 형님?
버그잖아. 버그 쓰잖아. 야, B 조심해라.
연막 쳤게.
Go short, bro.
막았어요 형님들.
천천히 해보자. 드론을 천천히 하자.
마켓 앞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?
마켓 앞에 있다.
저 궁 쓸게요 형님.
나 드론 있어. 기다려봐.
메인 하나?
예, 연막 쳤다. 사이트 팔아.
어!
아, 더!
야, 사이퍼 어디 갔노?
아, 메인 못 잡.
사이퍼 빨리 잡아야지.
아니, 사이트 잡아야지 미친 새끼야. 내가 연막을 메인에 왜 쳤냐 그러면.
형님 메인 연막을 쳐도 한 명은 봐야죠.
사이트 가자니까. 아, 판다 개쓰레기네 진짜.
아니 한 명도 안 본다고 메인을?
아니, 가렸잖아. 빨리 와야지.
아니 가렸잖아. 그럼 계단으로 가도 일로 빨리 뛰어가면 알아서 어련히 딱딱딱 되겠지. 너는
다음 라운드에 킬게요.
한번 맞춰야겠다. 내가 한 번 더 아껴야 되나?
오케이 저도 아낄게요.
<laughs>
반 나오게.
오케이, 나도 아낄게.
아빠 나와?
나와요.
나도 노템으로.
오케이, 나 그러면 갑바만 살게.
확인. Left left left.
Oh, 100 to women, to women.
Two two.
메인 가릴 수 있나?
뭐야?
더 들어와 더 들어와.
One more women.
More more more.
하나 더, 하나 더.
Come on come on come on.
One enemy remaining.
Nice. 예, A. 스파이크 스파이크.
정원 조심.
오.
올라왔네? 나 recon 있어.
하프 하프 하프.
말하면 깐다.
바로 cam. 이건 B main이 안 보이는데? 잠깐만.
지가 걷다 박아놓고.
바로 위치 옮기기. Carry잖아요.
쳤다 맞아.
응, 살아요, 살아.
Nice.
내 건데. 아!
<laughs>
공 찍어야 돼.
아, <laughs> 지요. 형, 근데 방금 솔직히 위치 옮기는 판단 100점 만점에 몇 점?
잘 옮겼어. 예상했을 것 같아. 에이션 안 봄?
That's top mid.
아, 씨발. Z 마이너스 80. Z 마이너스 80이야, 나게라. 애션, 애션.
쇼세, 쇼세, 쇼세. Quad 몰라요.
드론 써줄게, 드론 써줄게.
퍼스 들어온 거 몰라. 메인.
Quad. 들어와.
그거야. 아, 좆됐다.
아디오스 하고 있네?
아, 됐어.
여기 가만히 있네.
아, 가만히 있다.
<laughs>
그냥 easy 까까 몬스터야.
Mid에 trap이나 까.
맵?
<laughs> 이러면 낙연이 이제 사이트 못 막아요.
저 혼자 막는데요?
어떻게 막아? 너 사이퍼 trap 하나로 막을 수 있어?
아니 뭐 easy 까까죠? 저 빙다리 아빠지 아닙니다 형님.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. A만 조심, A만 조심.
A 들어왔다.
어? 아, 아다리 보소. 아, fucking 아다리.
형님들 자제해주세요.
어떻게 타이밍이 이러냐. 우리 메인 뒤치기 왔고.
사이트에 많다.
얘 다 사이트야. All site, all
와인.
표정 존나 웃기네.
Sorry sorry.
<laughs>
Sorry sorry.
표정 존나 웃겨. 아, 어떡해. 아, 너무 행복해 막. 씨, 보고 있으면.
형님들 이거 진짜 자제해주세요.
그거야 나겨라.
진짜 자제해주세요.
야,
근데
<laughs>
형님들 근데 저희 ping 조졌는데요? 이거 뭐지 이거?
아?
저희 ping 140인데요?
Mariko.
저 ping 왜 이래? Ping 왜 이래? 살려주세요.
괜찮아, 난 익숙해. 북미 서버 많이 해서.
아, 요즘 싱가폴 서버 이상하다더니 진짜 이런가 보네.
What's your class?
그냥 이상해요. 그냥 발로란트 요즘 서버가.
뭐,
홍콩도 저번에 이러던데.
싱가폴만 이런 거 아니야?
How about you, Omen? Omen.
딴 서버도 이러더라고요.
야, 드론.
대가리 때림! 아!
Moving left.
형 나 뺨, 형 나 뺨.
야, 나 보이지도 않는데
안 돼, 안 돼, 너 안 돼.
I can flash if you wanna go.
대가리 맞는데 씨발 ping 때문에.
아, 야 잠깐만, 이 ping이.
야, 존나 순간이동해.
Two out, three out.
와, lag 봐.
아, 안 맞아.
<laughs> 안 맞아, 안 맞아.
오,
와, 아니 내가 쏜 거 피가 튀었는데 왜 다 0이야? 데미지가? 피가 다 튀었는데?
아, 이거 라이엇의 억까가 너무 심하네. Carry 할라 하니까 갑자기 ping이 이러네.
아니지. 너가 싱가포르 넣었잖아.
아니 형 근데 이거 모든 서버가 아마 다 이럴걸요? 그냥 한국 ping이 터진 걸 텐데.
아, 그래?
아니야. 야, 얘들아, 니네 ping 튀냐? 안 튄대. 나견아.
라이엇의 억까가 너무 심하다. 슈?
가발이야.
이거야.
<laughs>
<laughs> 아우, 달달해. 어우, 맛있어.
Trash game.
나 같은 경우는 여기다 연막 쳐.
오, 끊겨, 끊겨.
One heaven.
너 사운드 났어? 나 그냥 뛰어가!
와.
<laughs> 존나 끊겨.
아, 근데 이거 <laughs> ping 이러면 어떡하냐 진짜로. 일본 서버도 올라갔대요.
에? 애들 괜찮다는데?
사실 근데 초탄 헤드를 까면은 ping 차이는 뭐 극복 가능하죠 라는 마인드로 가보겠습니다.
그만 피자?
피자 총 뭐예요?
쇼, 쇼.
마샬이죠. 죽일게요.
Be short.
그러니까 쇼 돼, 쇼봐.
원래 안 맞는 건데 씨.
One enemy remaining.
Hello.
Oh,
에이스.
Nice.
그 ping을 어떻게 잡았노?
형 초탄을 맞추면은 ping 차이도 극복할 수 있어요.
<laughs>
주기 싫은데 존나 어떡하지?
<laughs> 오멘 drop이라는데요? 형님.
오멘,
<laughs>
<laughs> 오멘 drop.
오멘. 아니, 버려줘야지. 6kill이면 버려줘야지.
오멘 drop.
어쩔 수 없어.
Never mind.
<laughs> 뒤졌다.
삐졌어, 삐졌어.
문 닫을 수 있나?
알았어.
아, 블라. 와, 뺑이 안 피해진다.
Short.
아, 쇼 몰라.
Over short.
오!
하나 더.
올! 얘 삐포. 아, 나!
Nice.
가봅시다.
오, 됐어. 어쩐지 갑자기 총 잘 맞, ping 떨어졌네.
아, 뭐야. 아, 그러네.
아,
어쩐지 잘 맞더라, 갑자기.
이러면은 ping 때문에 뺑을 못 피했다는 변명을 할 수가 없는데.
<laughs>
안돼, 저 백 맞을 때까지는 핑이 높았을 거예요.
아, 그런가?
네, 방금 내려왔네.
그래.
형 샷 쏠 때.
어, 그런가 봐, 그런가 봐.
라이엇의 억가가 아닌가. 민수 형, 아니 우리 글로, 아니 민수 형 외계인한테 침략당한 거, 아니 외계인한테 공격당한 거 아니에요?
뭐야, 이 형. <laughs> 이 형 왜 이래? <laughs> 이 형 멈췄는데? 왜 저래?
아니 외계인한테 납치당한 거 같은데?
<laughs> 아니, 이 형 멈췄어.
뭐야 저거? 마우스 배터리?
좋됐다. 아, 그런가 보다. 아, 근데 선 연결하고 있다 그랬는데?
아니야, 아니야.
빨리 들어와.
그건 뭐예요 형님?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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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니 뭐예요?
아니야?
안 괜찮아요.
왜? 뭐가 안 괜찮아?
빨리요 빨리.
우리 팀 에이스.
들어왔어, 들어왔어.
오케이. 아, 놀랐네.
어, 뭐야.
3초 하나.
아, 션 나왔다. 아, 연막 치는데, 씨.
어?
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이거 하나만 해줘. 어려운 거 아니잖아? 씨.
왔다마. 스게투?
퍽. 퍽.
와!